TPP가 타결되면서 한중 FTA에 대한 비준이 앞당겨질 전망입니다. 수협은 중국과 전자상거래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FTA 체결로 전면 개방될 중국의 수산식품 소비시장 공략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1988년 설립돼 중국은 물론 미국과 영국 등 해외 지사를 두고 있는 중국의 대규모 글로벌 기업 완다그룹. 지난 16일 수협은 중국 베이징에서 해양수산부 완다그룹과 중국의 전자상거래 시장에 진출하기 위한 3자 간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양해각서에는 완다그룹이 연내 출범할 온라인 쇼핑몰인 페이판에 한국 수산식품 전용관을 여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완다그룹이 한국 수산식품 판매에 나선 것은 우리 수산식품이 중국 소비자들에게 안전한 먹거리로 인식돼 인기가 높기 때문입니다.
한국과 중국은 지리적으로나 역사적으로 매우 가깝기 때문에 정서적으로나 문화적으로 두터운 친밀감을 바탕으로 활발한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 수산식품이 중국 전자상거래 시장에 성공적으로 정착하면 수출 확대를 통해 우리 수산시장 수출업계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중국의 이 같은 움직임에 맞춰 수협은 수산식품 생산자 단체의 해외 시장 개척을 위해 지난 16일부터 17일까지 중국 북경에서 개최된 한국 수산식품 박람회 K시푸드 페어에 참가했습니다. 한국의 수산물을 즐겨라, 보고 체험하고 소문내기라는 주제로 참가한 수협은 우리 수산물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는 한편 신규 판매처 확보를 위한 바이어 수출 상담회 등을 진행했습니다. 또 17일부터 19일까지 개최된 북경국제어업박람회에도 참여해 국내 30개 수산식품 수출업계를 적극 지원하며 우리 수산식품의 우수성을 홍보했습니다.
우리 수산물의 소비를 중국 시장에서 활성화하기 위하여 중국에서 완다그룹과 MOU를 체결하고 박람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FTA와 TPP 협정으로 우리 수산업계 어려움이 예상되는 가운데 중국 시장 개방을 기회로 삼아 해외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해야 할 것입니다.